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달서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 주관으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달서구병 후보자 합동방송 연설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달서구병에는 모두 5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이 선거법에 따라 조금 전 후보 3명이 토론회를 했고 지금부터는 나머지 두 후보의 합동방송 연설회를 하겠습니다. 연설회 역시 달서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합니다. 앞선 토론회와 이번 합동방송 연설회를 모두 참고해서 누가 달서구병 지역의 국회의원으로 적임자인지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합동방송 연설에 나온 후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호 9번 기독자유통일당 김부기 후보입니다.
예, 김부기 후보입니다.
네, 다음은 기호 8번 국가혁명배당금당 남우정 후보입니다.
네, 남우정 후보입니다.
네. 진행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연설에는 후보별 10분의 시간을 드리는데요. 연설 제한 시간 10초 전에는 이런 경고음이 울립니다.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나면 종료음이 울리겠습니다. 연설 시간은 10분 이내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10분이 지나면 마이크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제한 시간을 잘 지켜서 합동방송 연설회가 원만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또 상대 후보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이나 음해는 자제해 주실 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김부기 후보의 연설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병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9번 기독자유통일당 김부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저는 국회의원 4번 낙선은 실패가 아니라 위대한 달서구를 만들라는 하늘의 사명으로 알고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것입니다. 저 김부기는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의 힘으로 국회에 들어가면 천지가 개벽할 것입니다. 저 김부기의 당선은 저만의 승리가 아니라 이 세상의 꿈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승리가 될 것이고 모든 이의 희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 김부기는 달서구에서 태어났고 이곳에서 4번 낙선은 그것은 상상을 초월한 고통의 일입니다.
위대한 미국을 만든 링컨 대통령은 6번의 낙선을 하고서 하늘에 이렇게 기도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늘이시여, 왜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십니까? 하늘은 이렇게 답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처럼 큰 고통을 이겨내는 자만이 위대한 미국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을 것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습게 보고 그들떠보지 않는 그곳에 뜻밖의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블루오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잃을 게 없습니다. 저 김부기라는 보따리를 한번 시원하게 풀어주십시오. 달서병 여러분. 저 김부기는 달서구의 블루오션이 되겠습니다. 달서구의 뜻밖의 보물이 될 기호 9번 김부기를 한번 열어주십시오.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거창한 말보다는 진흙구덩이 속에서 옥구슬이 나온다는 옛말이 있듯이 국가를 위기로부터 구해낼 뜨거운 소리가 백두산의 천지가 끓어오르는 활화산 같은 폭발과 같은 음이 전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로 뭉쳐 광화문의 기적을 만들어 종북 세력으로부터 정권에 대항하기 위한 소리 없는 외침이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바꿀 것입니다. 피해 외침, 광화문의 외침은 인류 역사에 길이 빛날 것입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두류정수장 대구시청 이전은 복덩이 두류공원의 세계적인 유명한 문화유산과 우리 달서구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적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달서병의 전 지역을 시청 이전으로 인해서 세계적 가치로 우선 수성구 이상의 구민들의 경제 활력이 우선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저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해월 중고등학교 도시계획도 확장공사를 시작으로 달서병의 숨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대구의 랜드마크 그린맨션과 성당동의 재개발 사업들을 완공시켜 나가면서 송현동 일대 재개발과 앞산 승마장 등을 명문 학교화하여 수성구 학군에 보다 더 비전 있게 만들겠습니다. 두류동 삼정아파트 일대의 시청 이전으로 주차난을 해소하고 불편함이 없도록 도로 확장공사뿐만 아니라 주민의 삶의 질을 더욱 높일 수 있는 길을 연구하겠습니다. 정말해서 아침에 출근길을 시청 직원들의 우선 출근하는 길을 보도로, 도보로 출근 주차장에 외곽을 두고 차 없는 공간을 활용해서 영국 런던처럼 시내에 도입시켜서 쾌적한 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이어서 감산동 일대를 세계적 두류공원과 연계해서 국제 규모의 호텔 및 국제회의장을 유치해서 주민들의 경제 활성화에 역점을 두고 개발 시행토록 최선의 방향과 삶의 질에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한 지하철 성주 2호선 공사 추진으로 달서병의 농수산물류에도 경제 활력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신공연 본리여중 뒤에 백조아파트 본리동 전체와 본동의 특성을 살려서 재개발의 경제 확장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이 지역은 국제적 먹거리 규모를 확대해서 야시장 및 새벽에 의류 도매를 세계적 패션거리로 대구공전 달서시장 옆 본리공원을 더욱 품위 있게 계획 추진하여 그린맨션 송현동, 성당동, 달서병 전 지역을 아우르는 도시의 패러다임을 도입해서 월성동 복지회관, 본동 복지회관 더욱 활성화 확대에 확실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소외계층, 장애인, 저소득층, 소년, 소녀 가장 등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 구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민들은 종북 세력이 청와대, 국회, 정부, 군, 경찰, 검찰, 법원 등 공공연히 활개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정치인들과 고위공직자들에 의한 부정부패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 애국시민 광화문의 외침이 유일한 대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이대로 가면 4월 10일, 4월 15일 총선에도 도둑고양이들이 생선 가게를 차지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대선에도 종북 세력이 권력을 잡을 것입니다. 아니, 야당이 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은 파괴되고 헌법적 과정을 통해서 적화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달서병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김부기를 지원해 주셔야 합니다. 기독자유통일당 우리들은 전국의 애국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더 이상 저들 기성정치인들의 포로가 되기를 거부하고 부패한 정치에 더 이상 끌려다니기를 거부하고 종의 명예를 벗어던지고자 합니다.
반역적 종북정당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보수야당도 절망적이기 때문입니다. 국회를 대청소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그래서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과 함께 결심하여 일어섰습니다. 깃발을 들고 애국운동의 새 역사를 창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반역과 부정부패를 몰아내고 오직 국민이 주인이 되는 희망의 새정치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에 동의하시면 저에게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통합당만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애국시민의 정당 기독자유통일당의 출범은 보수 우익의 사회 분열이 아니라 죽었던 보수 우익에 부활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달서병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20년 이상 망하는 길로만 달려왔습니다. 이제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술 취한 운전자에게 운명을 맡겨왔습니다. 애국적 시민은 있는데 애국적 정당이 없기 때문에 국민들은 애국 이념 정당의 출현을 애타게 기다려왔습니다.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없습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 대통령과 국방을 튼튼히 하고 경제를 발전시킨 박정희 대통령의 경륜을 저는 개인적으로 존경합니다. 종북을 척결하여 국가안보를 튼튼히 해야 합니다. 또 부정부패를 척결해야 합니다. 특별히 정치인들과 고위공직자들이 연루된 부정부패를 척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너진 법질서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경제발전을 위해서 기업의 자유를 보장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도 유지해야 합니다. 청년 실업, 노년 빈곤 등 사회적 현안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주인이 다수 서민의 삶에 희망을 되찾아 줘야 합니다. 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은 오늘 주권자의 자격으로 헌법을 수호하겠습니다.
네, 주어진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남우정 후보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역시 10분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국가혁명배당금당 기호 8번 남우정 후보입니다. 달서구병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매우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생활 현장에서 민심은 무너지고 우리나라의 기성 정치인들은 자기들 권력에 눈이 멀어 민생, 경제, 국방은 돌보지 않고 철새처럼 이 당과 저 당을 오고 가면서 잘못된 법 하나 고치지 아니하고 책임 또한 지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허경영 대표는 30년 전부터 주장해오신 정책들이 지금까지도 변함이 없고 당시 사람들은 허무맹랑한 정책이라 했지만 지금 현실에서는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한 정책들이 되었습니다. 여야 정당들이 최근 들어 이 정책들을 모두가 조금씩 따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선거 때마다 각 정당의 정책을 꼼꼼히 살피고 투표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혈연, 학연, 지연에 따라 선택했던 사람들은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지금의 정치 현실에 만족하십니까? 대한민국은 긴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지역 감정을 만들어 정치적인 득표를 이용하고 겉만 화려한 즉흥적인 공약들은 시작은 그럴듯했지만 결과는 참담하지 않습니까? 유권자 여러분, 긴급 생계자금 신청을 위해 각 가정으로 우편물이 온 것을 보셨을 겁니다. 고작 몇십만 원, 그 돈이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까? 지급 가능 대상자 여부를 직접 알아봐야 됩니까? 정부는, 공무원은 그 대상자 하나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결론은 조용히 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정부가 광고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만큼 일을 하고 있다. 현재 일시적인 금액은 국민들에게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매월 정기적으로 지속적으로 평생 지급되는 월 150만 원의 국민 배당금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은 어제 오늘의 급조된 정책이 아니고 30년 전부터 오늘의 난국을 예상하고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대의를 위한 정책이 없는 그런 정당, 그런 정치인들이 선거철만 되면 또 고개 숙여 인사하고 있습니다. 단 2주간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만족하십니까? 국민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젊은이와 일하는 세대는 점점 줄어들고 노년층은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4차 산업시대는 다가오고 제조는 로봇이 우리들의 일자리를 대체하게 될 것이고 디지털화로 인한 빅데이터로 대다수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막을래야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기업은 이윤 늘어나고 반대로 대다수의 개인은 더욱 경제적으로 위축될 것입니다. 현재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대책이 되어 있습니까? 국가혁명배당금당은 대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보 걱정, 경제 걱정, 교육 걱정 모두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바로 3.3 정책 아래 이 모든 것이 잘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중요한 정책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국회의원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100명으로 축소합니다. 각종 특권 특혜도 당연히 모두 내려놓습니다. 후원금으로 세비를 대신합니다. 지방자치제 폐지해야 합니다. 지방의원의 시작은 무보수 명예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반드시 지방자치제 폐지해야 합니다. 부정부패의 온상이 되는 쌍벌제 폐지, 뇌물 받은 자만 처벌하는 제도로 고치고 상속세 폐지, 노조 폐지, 수능시험 폐지, 징병제 폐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망치는 김영란법과 금융실명제를 반드시 폐지해야 합니다. 3.3 정책 중 가장 핵심은 국민배당금 지급입니다. 18세 이상 매월 150만 원, 그래야 국민이 살 수가 있습니다. 4차 산업시대에 국가는 주식회사, 국민은 주주, 당연히 배당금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국민의 생활과 전혀 상관없는 예산 재정 집행이 얼마나 많습니까? 실체를 아시면 경악을 금치 못하실 겁니다. 그런 국가 재정을 아끼면 전체 예산 512조에서 300조 원의 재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19 사태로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려면 지역 개발은 잠시 멈추고 낭비되는 예산 60%와 양적 완화를 통해 전 국민을 강제로 중산층을 정부에서 만들어 버립니다. 18세부터 1억 원씩 지급을 받으면 어떤 가정이든 중산층이 됩니다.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이 이번 총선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의 생활을 먼저 살리면 실소비자인 국민들이 소비를 하게 되고 자금이 선순환되어 거리마다 문을 연 모든 영세 사업자들이 활기를 띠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살아나게 됩니다. 기업들의 기반시설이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우리나라는 바로 경기가 살아날 것입니다. 현재 정부에서 주도하는 한국은행 양적 완화를 또 관주도로 생색만 내고 사용한다면 국민들은 더 이상 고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금쪽 같은 재정과 양적 완화로 국민부터 배당금으로 살리고 나면 2차, 3차 경제 활성화로 이어져서 경제 규모가 커질 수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면 더 큰 세수가 발생되며 그 범위 안에서 정부나 관에서 협의하여 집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코로나 사태는 전시 못지않은 극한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경제를 먼저 살려내야 합니다. 정치 구조도 바뀌어야 합니다. 새로운 운영 시스템으로 나라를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엄청난 내용들을 유튜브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 검색하여 5번만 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국의 국가혁명배당금당의 모든 후보자는 사직필생의 각오로 이번 총선에 참여하였습니다. 오로지 서민을 위한 정책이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책입니다. 기성 정치인들에게 맡기면 그들은 정책이 현재 보이질 않습니다. 과거와 똑같을 것입니다. 정당의 정책이란 자동차를 운행할 때 내비게이션과도 같은 것입니다. 정책이 없는 정당은 당연히 길을 잃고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정치, 경제 시스템이 준비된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으로 이 나라를 새롭게 살려내겠습니다. 국회의원도 민의원으로 바꾸고 정당을 없애기 위한 정당으로 하나하나씩 바꾸어 나갈 것입니다. 현재는 여야 누구를 심판하기 전에 국민들이 투표로 뭉쳐야 합니다. 33 정책을 면밀히 검토해 주시고 4월 15일은 유권자 여러분들이 국민 판사가 되시어 현명하고 속 시원한 판결을 부탁드립니다. 달서구 병 기호 8번 남우정 후보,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배당금을 꼭 드릴 수 있도록 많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부기, 남우정 두 후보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달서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 주관으로 실시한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 잘 보셨습니까? 앞서 보내드린 후보자 토론회와 이번 합동방송연설회를 바탕으로 누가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으로 적합한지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방송해드린 토론회와 연설회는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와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TV를 통해 다시 보실 수 있고 대구 MBC 홈페이지와 유튜브 대구 MBC 뉴스 채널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5시 30분부터는 대구 북구을 후보자 토론회와 방송 연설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달서구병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